아, 이게 왜 없어요? 아니네? 지역 맛집 탐방 오이, 오이님이다. 오이님 잘하겠다. 아래가 비었으니까 아래로 찔러주고 톡! 반바. 오케이, 바코드. 쟤 한 골 넣고 볼 돌려요. 사이드에서 크로스만 하는 놈임. 오케이. 볼 돌러라는데 사실인가요? 큐에이 반바. 아, 기가 막히고 헤딩 반바스텐. 십구 연승. 지역 맛집 탐방 또 얘다. 진짜 제발 한 판만, 제발 한 판만 이기게 해주세요. 제발. 출발 좋아요. 자식아, 다 알아 임마. 너의 그 심리전 다 알아. 제발 이십 연승 갑시다. 제발 부탁합니다. 아! 맞췄잖아 방향. 못 막아, 못 막아 자식아. 너 한 번 내가 더 막는다. 야, 잘 찼다. 인정할게. 이십 연승! 뭐라고? 뭐라고 바코드 임마? 아주 적절한 비유였다. 근데 인정할게. 이십이 연승 지리고요. 용. 헤헷.
아, 이 사람 볼돌러 맞구나. 아까 누가 말해줬는데 진짜였네. 나는 혹시 또 아닐 수도 있어서 복수는 안 했거든. 지역, 지역 맛집 탐방 유명하답니다, 여러분. 여기 있는 십 대 리그에 있는 지역 맛집 탐방 이 사람 조심하래요. 볼돌러라고. 그 측면으로 달려서 크로스만 올린 다음에 볼 돌린다고 그러더라고. 사네티 잠겨, 잠궜어요, 잠궜어. 볼돌러 또 만났습니다. 이 자식 이거 월클로 강등시켜줘야겠구만. 일로와, 일로와. 너 나한테 오늘 두 판이나 혼났지? 한 판 더 혼나. 일로와. 아, 우리, 우리 레이카르트가 죽었네. 아! 아, 이게 왜 없어요? 아니네? 어, 이 깃발 들었는데?
You serious?
이 깃발 들었는데. 아, 아깝다. 제대로 봤죠? A톡 찔러주고 저지웨아! 아, 너무 기쁘네. 아, 역시 웨아를 넣어야 돼. 부트라 개냐고 날리고, 씨. 이십삼 연승. 이십삼 연승. 죄송합니다. 지역 맛집 탐방 또 만났네요. <laughs> 이 사람 이번에 이기면은 그거다. 강등, 강등. 부트라 게니오. 뛰는 거 봤죠? 부트라의 가마차기. 가마차기 하나는 기가 막힌 선수예요. 어, 준식이랑 아는 동생이야.
이 사람 나랑 네 번째 만나가지고 다 졌네. <laughs> 열받겠다. 이 사람 나 때문에 월클로 강등당했어요. 월클 A. 지금 전설 C 십 점이던데. 넘나 불쌍한 것. 상대가 나빴다. 네가 못하는 게 아니었다. 이십사 연승. 챌린져스 팔 연승 중이라고?